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미디어 예배를 통해서 주님 앞에 영광 드릴 수 있도록 주님 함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 위에 성령님 충만함으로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배사랑 목사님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종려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한 영혼 한 영혼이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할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한 영혼 영혼 위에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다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님의 진리의 복음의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서 아버지여, 부활의 생명이 있는 믿음의 생명으로 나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온 마음 다해서 우리의 중심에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십자가 앞에 나는 죽고 예수의 부활의 생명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 땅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말씀을 증거하시는 강영준 목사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의 기름으로 충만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듣는 자에게 들을 수 있는 귀 허락하여 주시고 보는 자에게 보는 눈이 뜨게 하여 주소서. 아버지, 진리 말씀 선포할 때마다 우리의 심령 열려지게 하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새롭게 주를 볼 수 있는 은혜 자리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 말씀을 위한 성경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이 말씀으로 십자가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지금 현재 합동연합총회 대표총회장님이시기도 하시지만 구리성민교회 당회장으로 계신 강영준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여러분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기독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본문 고린도전서 1장 18절 말씀을 의지해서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합니다.
기독교는 십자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자가 진리를 모른다면 십자가를 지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십자가를 끌고 다니는 그런 신앙생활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십자가를 지는 그리스도인이 될 때 진정한 구원의 사람이요 영생의 사람이요 은혜 받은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 미련한 것이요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는데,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어버린다면, 태양빛이 만일 그 빛을 잃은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기독교가 십자가를 잃어버린다면 만일은 소금과 같은 것입니다. 빛을 잃어버린 태양과 같을 것입니다. 십자가의 진리가 너무나 귀하고 귀하고 복되고 복된 것이기 때문에 십자가의 복음과 부활의 복음과 영생을 주신 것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속죄해 주신 것은 너무나 기독교의 심장 중에 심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러므로 십자가의 복음의 진리, 신앙의 진리를 오늘 특징을 한마디로 말한다면 기독교는 십자가의 오늘 신앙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교회도 많은 철탑이 있습니다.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기독교의 심벌이 될 만큼 십자가는 귀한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심령 속에 잘 박힌 못처럼 오늘 십자가의 신앙이 박혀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도 자랑도 십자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교의 피를 쏟고 세계 그리스도의 계절이 온 것도 십자가의 복음 때문에 그리스도의 계절이 전국, 전 세계 모든 나라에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이 흘러갔기 때문에 이 복음이 많은 지역을 살리고 지도자들을 세운 줄로 믿습니다. 순교의 피를 쏟고 세계 그리스도의 계절이 온 것도 십자가 복음이기 때문에 기독교가 십자가가 왜 십자가인지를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신구약 성경은 십자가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 위에서 다 피를 쏟고 물을 쏟고 운명하셨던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운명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은 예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 성경은 성취라고 하는데 구약은 설계하는 설계도라면 신약은 완성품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오늘 율법을 완성하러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세상 일을 하다 보면 미완성되는 일이 많습니다. 완성한 것 같은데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미완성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처음과 나중에 되셔서 완전하시고 온전하시고 완성하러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승리와 환희의 선포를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은 이루었다는 말로 오늘 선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신구약의 주인공은 바로 십자가를 지신 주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절대로 주인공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심령 보좌의 주가 되어 주시면 그분의 통치를 받고 날마다 새 생명 얻은 자로 새 피조물로 날마다 기쁨과 감사 속에서 누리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현대인들이 왜 누리지를 못합니까? 자기가 십자가를 지지 않고 자기가 대속 죽음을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심령보좌의 왕으로 모시지 않으니까 자꾸만 눌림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중심의 주로 모시면 눌리지 않습니다. 자유케 하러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오늘 복음 안에서 누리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신구약 성경에는 여러 붉은 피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 모든 상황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가정에도 예수님의 보혈을 뿌리고 바르고 덮어버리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환과 질구와 고통과 저주는 다 파쇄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담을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 또 이사야 선지자의 고난의 종들은 십자가 예수님을 구약 성경에 잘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이 십자가를, 예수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하지 않는다면 이 성경 66권은 성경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짜도 짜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의 사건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이 뚝뚝뚝 떨어지는 것입니다. 구약은 오실 메시아, 신약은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이 땅에 탄생하실 때부터 십자가 모진 쓰라림을 맛보았던 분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골고다 산상에서 십자가를 지고 올라가시기 전에도 예수님 등에는 십자가를 짊어지신 그러한 고통의 나날이었던 것입니다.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장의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양손에 양발에 대못에 찔리셔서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왕이시고 통치자이신 주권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피조물에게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의 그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을 우리에게 오늘 전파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십자가를 떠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구원의 길이요, 영생의 길이요, 참으로 지혜와 지식의 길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도구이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늘 전율처럼 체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체험하지 아니하면 늘 무감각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3년 동안 따라다녔으나 오늘 돈과 세상 명예를 바라보고 따르다가 유다는 은 30에 예수님을 팔고 만 것입니다. 비참한 제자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현대교인들은 오늘 교회를 출입하지만 오늘 모든 신자들 가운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내가 인식하지 못하면 우리도 종교인에 불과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오늘 매 순간순간마다 주여 나에게도 내 목 대퇴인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 복음이 나의 심령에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큰 십자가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성도들은 십자가를 떠나지 말아야 됩니다. 십자가에 온전히 뭉쳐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니, 우리 한국교회가 십자가로 다시 한번 뭉쳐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역에서도 영적 지도자들이 십자가 지는 사명자들이 나온다면 그 지역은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글로벌 기독방송도 오늘 이 대표님과 우리 안영아 교수님 십자가를 지는 이 문서 방송 선교 사역을 통해서 많은 시청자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신학자는 말합니다. 오늘 포트는 말합니다. 새가 그 날개는 무거운 것이지만 그것 때문에 높이 날아가고 배는 그 닻이 무거운 것이지만 그 닻 때문에 더 깊이 정착할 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성도에게 십자가는 짐이 되고 무거운 것이 될 수가 있지만 오늘 십자가 때문에 천국으로 들어가는 입성하는 그러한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기독교는 십자가의 종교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십자가의 뭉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모든 만사를 십자가로 해결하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품고 십자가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겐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8절에서 1장 18절에서 말한 것처럼 골고다 산상에서 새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구원받은 강도에게는 십자가가 사랑이었습니다. 평화와 속죄였습니다. 한편 강도는 원망과 짜증과 불평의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미련하게 보였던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십자가가 구원이요 사랑이요 관용이요 평강이요 인내요 승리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왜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의 도라고 말하겠습니까? 십자가는 악한 사람을 죽이는 나무 형틀이지만 예수님 당시에 제일 큰 욕이 십자가 지는 것이 욕이었습니다. 이 저주의 목적물인 십자가가 하나님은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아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게 했던 것입니다. 도저히 마주볼 수 없는 그러한 참상한 상황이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의 사랑이 한꺼번에 대역사로 오늘 십자가에서 나타나는 대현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십자가 구속의 사랑은 누구를 가리지 않습니다. 누구를 폄하하지 않습니다. 무조건적인 십자가의 사랑은 아가페 사랑이요, 품는 사랑이요, 절대적인 주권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역과 교단, 교파를 떠나서 모든 민족을 십자가 구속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품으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십자가를 믿는 자는 사랑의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대전환점의 역사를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죽은 생명이 영생의 생명으로 부활되는 역사가 우리 한국교회, 우리나라 민족 가운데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나무를 합쳐놓은 것이 십자가인 것입니다. 서로 떨어져 있으면 십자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한국교회가 연합할 때 지도자와 성도들과 직분자들과 모든 기관단체가 연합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떨어뜨려 놓으면 절대로 십자가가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마귀는 오늘 분열케 하고 자꾸만 갈라놓고 우리에게 갈등을 줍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는요, 플러스인 것입니다. 합하라는 것입니다. 연합하라는 것입니다. 서로 도우라는 것입니다. 협력하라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그 협력의 힘은 놀라운 두나미스가 되어서 폭발적인 능력의 역사가 바로 십자가 복음의 역사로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연합, 인간과 인간의 연합, 민족과 민족의 연합이 오늘 절실하게 요구되는 십자가의 그러한 구속의 사랑이 실천돼야 될 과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과 인간을 하나 되게 하는 화목 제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에베소 2장 13절에 16절에 인간과 인간끼리도 하나 되게 하고 화목케 하라고 말씀합니다. 이사야 53장 5절에도 십자가는 이처럼 하나님과 화목하고 인간끼리 화목을 가져다는 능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속죄와 속죄의 도 십자가가 인간 역사는 죄 역사이며 죄를 해결해버리는 그 능력이 바로 십자가라는 사실을 우리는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사람들은 미신 종교, 우상 종교를 쫓아갑니다. 너무너무나 샤머니즘을 추앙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 죄종들과 직분자들과 사명자들은 우상숭배를 타파하고 미신을 타파하고 잘못된 교리를 타파하고 잘못된 신앙을 타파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주요, 나의 온전케 하시는 구속의 사랑의 십자가를 지신 구원자라는 사실을 온 천하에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흠도 없고 점도 없는 어린 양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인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은 뭡니까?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분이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본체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십자가에서 오늘 죽고 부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입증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고 하나님 앞에서 죄 문제를 해결받고 사탄과 마귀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 나의 주로 모시면 예수님의 승리가 나의 승리요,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요, 예수님의 영생을 주시기로 작정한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준품으로 오늘 늘 인도하는 우리의 목자가 바로 예수님인 걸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십자가 역사는 오늘 이 모든 전환점에서 한 축을 이루고 있고 시대 시대마다 십자가의 정병들을 뽑아서 마지막 때 십자가 특공대를 만들어서 전 세계 복음화에 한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는 창세전부터 계획된 하나님의 사건이요, 또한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에 의해서 예정된 십자가의 사건이기 때문에 오늘날도 대한민국의 십자가 지는 정치인, 십자가 지는 그러한 영적 지도자, 십자가 지는 오늘 집사, 장로, 권사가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선진들은 십자가를 졌습니다. 내 목 끝에 이 십자가를 지려고 발버둥을 쳤습니다. 허리띠를 졸라 매가면서도 자식들을 공부를 시켰고 지역을 위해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했던 우리 신앙의 선진들이 있었기에 한국교회가 건강한 겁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도 십자가를 지시기를 바랍니다. 무거운 것 같으나 십자가를 지면 주님이 가볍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시공간을 초월해서 바로 내 앞에 세워진 십자가가 아니라 내 속에 있는 십자가를 체험함만 그 십자가를 가볍게 지고 갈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은 십자가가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때로는 자녀가 십자가요, 환경이 십자가요, 물질이 십자가가 되고 내 건강이 십자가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신 십자가를 발견하면 오늘 그 짐은 가벼울 줄로 믿습니다. 무거운 짐이 이미 예수님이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 짐은 가볍고 오늘 내 수고는 가볍고 오직 예수님의 진리 안에서 십자가 진리를 깨닫게 되면 늘 감사하고 온유하고 겸손하게 오늘 십자가 지는 사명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 사건은 창세전부터 계획된 사건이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지금도 주님이 역사하시고 앞으로도 주님이 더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을 통하여 살아있는 십자가의 능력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십자가에 두 번 다시 못 박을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 다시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령이 우리 인을 쳐주셔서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고 십자가 구속의 사건을 체험한 직분자들과 사명자들은 오늘 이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고 오늘 날마다 열정으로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그러므로 오늘 전적인 신뢰와 전적인 사랑 안에서 날마다 나 때문에 죽으신 예수님을 위해서 나의 생명도 드리겠다는 그러한 열정 가운데 하루하루 승리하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35장, 찬송가 355장에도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을 받으시라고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멸시천대는 내가 지고 가겠사오니 오늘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면서 섬기리라고 찬송가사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 한국교회 백성들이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우리 선조들은 섬겼습니다. 우리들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면 오늘 우리 주님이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또 후세대들이 이 신앙을 이어서 더 아름다운 신앙의 그러한 후진들이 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영광을 받으려고 하면, 십자가의 영광을 받으려고 하면 우리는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지는 오늘 지도자가 나오고 직분자가 나올 때 그 능력이야말로 큰 능력이 되어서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자가는 내가 죽는 것입니다. 이상하게도 십자가 때문에 자기가 죽는 자는 없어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교단에서도 오늘 임원들이 십자가를 지고 죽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직분자들도 십자가를 지고 죽을 때 말이 없는 것입니다. 살아있으니까 얼마나 떠들썩하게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까? 오늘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로 자기를 죽이고 남을 죽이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살리는 것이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 지도자들은 참으로 십자가를 실천하고 십자가 교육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십자가의 사랑, 십자가의 속죄, 십자가의 구원, 십자가의 복음을 오늘 담대히 전파해서 십자가로 똘똘 뭉쳐서 전 세계 복음화에 오늘 한 축을 감당하는 우리 한국교회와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결론은 오늘 우리가 이 책임을 우리 지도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주셨다면, 우리 직분자들에게 이 책임을 우리에게 주셨다면 십자가 정신으로 일어나십시다. 십자가 정신으로 다시 한번 세웁시다. 십자가 정신으로 다음 세대를 계승합시다. 오늘 다른 길은 없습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 외에는 결코 구원이 없고 결코 영생이 없고 결코 천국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오늘 이 좋은 복음, 십자가의 이 부활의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책임을 지도자가 오늘 우리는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정신을 우리 자손들에게 가르치십시다. 한국교회 다시 한번 십자가 정신을 가르치십시다. 사도 바울과 같이 십자가의 실천에 앞장서는 기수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의 주님, 영광의 십자가 마음으로부터 환영하면서 고난의 주님과 십자가의 실천의 이 사명을 마음 다해서 감당할 때 우리 주님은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종려주일에 또한 아버지 하나님 글로벌 기독 방송에서 귀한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만방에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선조들이 십자가의 순교의 신앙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우리도 이 시대에 십자가 지는 지도자, 십자가 지는 그리스도인들, 십자가 지는 직분자들이 나오게 도와주셔서 다음 세대들에게 십자가 복음의 정신을 가르치고 전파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많은 은혜 받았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같은 은혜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이 시간 광고 시간에 우리 정인교 대표님 나오셔서 광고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종려주일 다음 주일 우리 그 예배를 앞두고 있지만 오늘 또 종려주일로 특별히 강영준 목사님의 그 귀한 말씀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우렁찬 목소리만큼이나 그 십자가에 대한 것을 아주 은혜 가운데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벌 기독방송과 글로벌 기독신문이 최선을 다하고 나아가고 있는 가운데 요즘에 하루하루가 지날수록 많은 분들이 협력하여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겠다는 분들이 차츰 늘어가고 있는 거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특히 이제 이 광고를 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말씀을 좀 선포하고자 하는데 그런 분들이 있으면 얼마든지 연락 주시고 같은 자리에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글로벌 기독방송과 글로벌 기독신문 뉴스에서는 여러분들의 좋은 소식과 여러분들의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 가지시고요. 함께 협력해 나가는 귀한 자리로 되도록 부족하지 않도록 안내하겠습니다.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특별히 지금 우리 임동진 목사님 아주 바쁘신 가운데 좋은 소식을 계속 들려주시고 계십니다. 강건한 가운데 꼭 승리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우리 희영무 장로님 지금 항암 치료 잘 받고 계십니다. 승리하고 계시다는 소식도 듣고 있습니다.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해주셔서 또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우리 강영준 목사님이 지구촌 선교연합회 이사장님이시기도 하시는데 많은 일을 하십니다. 복음사교에서 오늘 바쁘신 가운데 말씀을 계시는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목사님 나오셔서 드린 예물 위해서 감사기도와 함께 축도해 주시는 분으로 오늘 예배 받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글로벌 기독방송 이 방송사역이 전국 전 세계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귀한 기독방송이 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세우신 우리 대표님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 귀한 우리 안영화 교수님, 또 여기에 연관된 모든 지도자들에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귀한 예물 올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고 문서 방송 양 기독 선교회가 하나님 앞에 큰 이 시대의 역할을 함을 믿습니다. 협력자들, 동역자들 보내주셔서 이 방송 선교를 통하여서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고 홍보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내주의로 개통하심이 아버지 하나님 글로벌 기독방송 이해와 임직원들 위에와 전세계 시청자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